향상이요? 그 향상은 뭐 열심히 하면 가능한데, 근데 이제 저랑 같이 하시면 뭐부터 배워야 되는지는 무조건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죠. 어, 호둥이 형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같이 게임하면 문제점 바로 알기 때문에 뭐 어떤 거부터 배워야 돼, 배워야 실력이 제일 빨리 느는지 그런 거 봐줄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못하는 게 이십 가지인데 이십 가지 중에 배웠을 때 제일 빨리 실력을 늘릴 수 있는 이런 한두 가지를 찝어줄 수 있죠. 그리고 실력은 몇 티어고 몇 티어에서 실력이 멈추고 멈췄을 때는 또 실력 어떻게 올려야 되고 현재 뭐가 문제고 뭐가 안 되고 그런 거 이제 찍어줄 수 있죠. 이번 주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금요일 아니면 일요일 할 것 같아요. 바로 가요. 오케이. 이거 테란이 여기 막았나 본데? 막은 것 같아. 일곱 시에 있으면 좋으니까 이제. 오를 막았을 것 같진 않은데 오 막았을 수도 있거, 있긴 있거든요. 오버가 빨리 마셨으니까. 아이고. 저 막았죠. 전 이거 레이스 할게요. 근데 약간 이거는 확실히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헌터 모든 비제이들 중에 제가 제일 잘 알려줄 자신은 있어요. 저한테 만약에 배우신다면 저보다 더 잘 알려주는 사람 없거든요. 그리고 저보다 상대방 개념이 좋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보는, 제가 하는 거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무조건 잘해집니다. 저보다 더 좋은 사람이 있다면 불러주세요. 개념 대결하게.
일단 마린이 구로 갔기 때문에 벙커는 안 받았다. 바로 두 마리는 안 뽑아내고. 그러니까 방금 두 마리 뽑은 이유가 얘가 바이오라 사 마리네 여기 벙커러시 올 수도 있어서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원래는 지금은 골리앗하거나 뻘처 탱크 하는 게 좋은데 이거 약간 캐리 게임 해야 돼가지고 상대 저그들도 털면서 레이스 컨으로 약간 게임 풀어야 될 것 같아. 어, 본진에 포토 미리 하고 저그들은 벙커 두 개씩 <coughs> 두 개씩 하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누구냐 우리 편이 누구냐에 따라 빌드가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편 실력을 보고 그거에 맞춰서 해야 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요? 아니지 뭐라 해. 아, 두성근제라서 그런가? 보면서 맞춰서 해야지. Hatchery 취소. 드론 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론은 튀세요. 우리 편 질러 help하고 있으니까. 저 어차피 다섯시 형님은 시청자라 포기 안 할 것 같은데 한시가 뭔가 채팅 치고 나갈 것 같아가지고. 아 제발 안 나가면 이겨. 진짜로 나 믿어줘. 저를 한번 믿어주세요 한시 형님. 이겨볼게 진짜로. 안 나가면 이겨볼게 진짜로. 나가면 못 이겨. 여기서 한시가 빡쳐가지고 나가면 지거든요. 왜냐면 이 대 사는 못 이겨. 이거 삼 대 삼이 아니라서. 삼 대 삼이었으면은 제가 이제 일단 질문 답변 좀 이따 해드릴게요. 빙시, 아 빙시 아닙니다 형님. 에이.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왜 저를 못 믿으시는 건가. 어차피 내가 메카를 했어도 어차피 지금 진출을 못해. 지금 탱크 하나랑 뻘쳤는데 진출을 못하거든요 어차피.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한시 보고 나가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해달라는 이유는 한시가 나가면 게임을 못 이겨요. 그러니까 한시 지금 일 티어밖에 안 되는 친구인데 일 티어밖에 안 되는 친구가 저한테 뭐라 한다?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은 호날두 메시한테 그 오십 대 조기 축구 육군 선수가 뭐라 하는 거거든요. 축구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안 맞죠, 앞뒤가. 어, 되게 하네. 아, 나 이제 말, 야, 너 때문에 자꾸 채팅 치다가 베이스 흘리잖아. 제발 한번 믿어봐, 제발. 이게 사람 못 믿어. 제발 날 좀 믿어줘. 아, 기다려, 기다려. 뚫어줄게, 뚫어줄게. 다시 뚫어줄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봐, 진짜로. 링 자꾸. 그렇지. 링 뚫어주고. 링 셋이 가자요. 어. 아, 이거 링 빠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이거 성크, 야, 성크 되기 전에. 네, 죽였고. 질은 구가세요. 사 대 사는 워낙 이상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원래 약간 좀 전적 좋은 할, 원래 이게 늑대 연승 미션을 할 때는 갑자기 게임을 포기하고 나가버리는 애들이 있어서, 최근에도 제가 원래 혼자 늑대 십 연승 한다고 할 때 우리 편이 갑자기 나가서 진 경기 있었거든요. 안 나갔으면 이긴 경기. 저는 약간 우리 편이 갑자기 뭐 나가든 안 나가든 진 거는 졌다고 인정을 하거든요. 상황 보고. 어차피 연승 미션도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그 판은 진짜 이긴 경기라서 원래 안 나갔으면 이겼다고 하는 거예요.
아, cloaking이 안 돼. 아홉 시 가야 돼, 아홉 시. 저 아홉 시 가야 돼, 제발! 아홉 시 간다니까, 씨. 아홉 시 가면 아홉 시 끝나잖아. 네, 네. 아, 그 열한 시도, 저, 어, 열한, 칭찬, 칭찬해줘, 어, 아홉 시 갔어야 되는데. 아홉 시 갔으면 아홉 시 죽이고 이 대 삼이잖아, 이제 그러면. 그러니까 어웨이로 하면 이게 힘들어. 못하는 애 타일르면서 연승 미션이라 생각하면 이게 지금 십오 연승인데, 원래 제가 한 시간 안 나가 무조건 이긴다 했잖아. 제가 무조건 이긴다는 판은 괜히 이긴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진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긴다고 하는 거라. 안 나, 저 한 시 안 나가, 안 나가고 열심히 하니까 지금 게임 어떤가요? 이겼잖아. 괜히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 근데 이제 막 한시 같은 좀 다혈질이나 이게 게임 볼 줄 모르는 애들은 막 일단 남탓부터 하고 뭐라고 해버리니까 그 타일르면서 게임 해야 돼가지고 잠깐만요, 잠깐만. 터렛 찍는 거지. 못 깨면 좀. 와, 이거 분발의 차이로 골리앗이 화학된 거랑 내 스킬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경기 중에 이겼다고 하는 게 뭔가 뭐, 뭘 보고 이겼다가 아니라 진짜 이, 이겨서 이겼다고 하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 이번 판도 제가 한시가 계속 저한테 걔 병신이라고 또라이라고 욕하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한시 말이 없어졌죠. 예. 한시 티어로 따지면 일 티어밖에 안 돼요. 예. 아까 축구로 비교해드렸죠? 일 티어가 십 티어한테 뭐라 하는 거는 약간 축구로 따지면. 근데 저는 한시가 저보다 못해서 저한테 계속 뭐라 하고 욕을 해도 저는 반격을 하지 않아요. 예. 제가 저보다 못하지만 무시하지 않고 계속 이겨보자고 하잖아요, 형. 어. 나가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하라고. 그러니까 저도 욕을 먹기 때문에 형님들이 어웨이로 혼자 늦게 할 때는 욕먹는 게 뭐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이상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탱크만 뜨면 안정, 안정권이긴 해요. 내가 안 죽기 때문에. 폐기아가 깨져가지고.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아, 씨발! 못 쳤다! 이겼지라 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저한테 걔 병신이라고 욕 존나 했는데 이겼잖아요. 음. 레이스를 이기냐고 병신이라고 해. 또라이라고. 욕 뒤지게 먹었는데 이겼죠. <laughs> 이긴다니까요. 괜히 방제에다가 늑대 칠십칠 연승 타이틀 달고 게임하는 거 아니거든요, 형님들. 이거는 제 본자전 일곱 번 우승.